안녕하세요. 한동하의 식이보감입니다. 오늘의 주제식품은 바로 멧대추, 아니 멧대추 씨입니다. 대추는 흔하게 사용하는 과실입니다. 약으로도 사용하고 요리에도 이용되죠. 보통 대추는 씨를 빼고 주로 과육만을 이용합니다. 그런데 과육 대신에 씨앗만을 약으로 사용하는 대추가 있습니다. 바로 산조입니다. 산조는 산에서 야생으로 자라는 대추나무라고 해서 멧대추라고도 합니다. 본인은 간혹 멧대추를 한자로 산조라고 떠올리기도 합니다. 산의 우리말은 뇌이기 때문입니다. 아니나 다를까 산조는 멧대추라고도 하고 멧대추라고도 부릅니다. 그러나 한자로는 산조가 맞습니다. 이유는 맛이 시기 때문입니다. 본 영상에서는 멧대추 나무로 칭하도록 하겠습니다. 멧대추 나무는 과거 시골에 보면 산기슭 양지 바른 곳이나 마을 입구에 자생하는 경우가 흔했습니다. 멧대추는 갈매나무과로 대추나무와 비슷하게 생겼는데요. 가시가 비교적 크고 열매는 둥근 편입니다. 일반 대추나무도 갈매나무과입니다. 일반 대추가 맛이 달아서 흔하게 식품이나 약과로 이용되었다면 멧대추는 맛이 시기 때문에 주로 약용되었습니다. 본경소증에는 대추와 멧대추의 차이를 자세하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약간 풀어서 보면 대추는 키가 높이 자라서 키가 진하고 멧대추는 키가 작아 아래로 빽빽하게 모여서 생기면 기가 약해진다. 그래서 대추는 기가 진해서 맛이 달고 멧대추는 키가 약해서 맛이 시다 라고 했습니다. 나무 모양과 맛의 차이가 있다는 것입니다. 또한 단맛은 양에 속하고 신맛은 음에 속한다. 맛이 진하고 기가 강하면 소통하고 열을 발생하고 기가 약하면 내보내서 배설한다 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대추는 기운이 없고 진액이 없으며 부족한 신체를 보한다. 그리고 멧대추는 피부의 위기를 돌아오지 못하게 하여 양에서만 움직이게 하고 음으로 들어가지 못하게 한다 라고 했습니다. 역시 효능에도 차이가 있다는 설명입니다. 보통 대추는 과육을 이용하고 멧대추는 씨만 약용합니다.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대추와 멧대추의 과육과 씨의 기운의 차이 때문입니다. 본경소증에는 대추육은 보하지만 대추 씨는 기운을 배설하고 멧대추육은 배설하지만 멧대추 씨는 보하기 때문이다 라고 했습니다. 명의별록에도 묵은 대추의 씨는 맛이 쓰다. 이것을 태워서 복통과 사기를 치료한다. 멧대추 씨는 맛이 달아서 대추 씨보다 널리 쓰인다 라고 했습니다. 항간에 대추 씨에는 독이 있어서 대추 씨는 버리고 과육만 사용해야 한다는 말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대추 씨에는 독이 없습니다. 어느 한의서에도 대추 씨에 독이 있다는 내용은 없습니다. 같은 갈매나무과인 멧대추 경우 씨만을 약용하는 것을 봐도 대추씨는 독성 때문에 버려야 하는 것이 아니라 맛이 쓰기 때문에 덜 사용되었을 뿐입니다.
한의사에는 멧대추 씨를 산조인이라고 불렀습니다. 신맛이 나는 대추의 씨라는 의미입니다. 산조인의 가장 흔한 효능은 바로 수면장애를 개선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흥미롭게도 생으로 사용하면 각성작용이 있어서 잠을 깨우고 볶아서 사용하면 진정작용이 있어서 잠들게 한다라고 했습니다. 생으로 먹으면 각성작용이 있다는 내용은 많은 의가들 사이에서도 논란이 있지만 볶아서 먹으면 불면증을 치료한다는 내용은 이론이 없습니다. 볶은 산조인은 불면증을 치료합니다. 경악전서에는 불면의 경우 산조인을 볶아서 사용한다. 심지를 편안하게 하고 식은땀을 그치며 갈증을 풀고 가슴이 답답한 증상을 제거한다 라고 했습니다. 이처럼 산조인의 가장 흔한 주치증은 바로 허번 불면입니다. 허번 불면하면 잠을 이루지 못한다? 어려운 표현입니다. 그러나 백지영 씨의 노래 가사를 보면 대략 느낌이 옵니다. 한번 들어볼까요?
총 맞은 것처럼 정신이 너무 없어 웃음만 나와서 그냥 웃었어. 그냥 웃었어. 그냥 허탈. 심장이 멈춰도 이렇게 아플 것 같진 않아. 어떻게 좀 해줘. 날 좀 치료해줘. 이러다 내.
만약 이런 상황에 불면증이 생겼다면 볶은 산조인이 약입니다. 동의보감에는 혈이 비장에 잘 돌아오지 못하여 잠을 편안하게 자지 못할 때에는 볶은 산조인을 써서 심장과 비장을 크게 보호하는 것이 좋다. 그러면 혈이 비장에 잘 돌아오게 되고 오장이 편안해져서 잠도 잘 잘 수 있게 된다 라고 했습니다. 한의학에는 사려상비라는 문구가 있는데 생각을 많이 하면 췌장을 상한다는 말입니다. 쉽게 말하면 근심과 걱정이 많으면 부교감신경의 기능을 억제해서 소화기에 문제를 일으킨다는 의미입니다. 사려상비는 불면증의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동의보감의 내용과 연결을 짓는다면 볶은 산조인은 근심 걱정이 많고 가슴이 허번하면서 나타나는 불면증에 복용하면 속도 편해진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볶은 산조인은 수면 중 식은땀에도 좋습니다. 급유방에는 땀을 그치게 하고 번열을 없앤다 라고 했고, 동의보감에는 땀을 그치게 한다, 특히 수면 중에 나는 땀을 치료한다 라고 했습니다. 식은땀에는 보통 낮에 나는 자한과 밤에 나는 도한으로 구분하는데 볶은 산조인은 밤에 나는 도한에 좋습니다. 도한은 잠자는 사이에 마치 도둑처럼 왔다 사라지는 땀입니다.
만약 불면증이 있으면서 식은땀이 난다면 볶은 산조인을 복용하면 도움이 될 것입니다. 가루로 내서 취침 전에 한 번에 한두 수저를 물로 먹어도 좋고, 약간 가루낸 상태로 한 번에 20g 정도까지 물에 넣고 끓여 마셔도 좋습니다. 그리고 산조인을 끓인 물로 맵쌀죽을 쏘 먹어도 좋습니다. 이때 최고의 궁합식품 바로 대추육입니다. 볶은 산조인을 끓여서 차로 마시고자 하면 말린 대추의 씨를 제거해서 넣으면 금상첨화입니다. 보통 대추육만을 불면증에 끓여서 먹는 분들이 많은데 어느 정도 도움이 된 경우라면 볶은 산조인과 함께 복용하면 아주 효과적일 것입니다. 볶은 산조인 20g에 말린 대추 10개면 충분합니다. 지금까지 대추육은 불면증이란 스릴러에 오랫동안 주연 노릇을 해왔습니다. 그러나 그다지 흥행은 하지 못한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이제부터는 대추육은 조연으로 바꾸고 멧대추 씨를 주연으로 바꿔보면 좋겠습니다. 총 맞은 것처럼 허벌함에 잠을 이루지 못한다면 볶은 산조인은 마치 내 귀의 캔디처럼 달콤한 꿀잠을 선사할 것입니다. 잘 들어보셨죠? 그럼 산조인으로 숙면을 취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